자, 우리가 전자 아, 세금 계산서, 계산서, 매입 매출 뭐 이런 것들을 좀 어, 어, one click tax를 활용을 해서 스크래핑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어, 백칠십 페이지 보면 어, 스크래핑 고려 시에 에, 스크래핑 할 때 좀 고려할 사항들을 제가 어, 교재에 좀 써놨습니다. 이, 참고 삼아서 여러분들이 에, 좀 스크래핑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좀, 어, 그 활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제가 스크래핑 하면, 하는 환-, 과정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백칠십오 페이지에도 매입세금 계산서 스크래핑 시 고려사항 이래 가지고, 어, 제가 좀, 어, 그 기재를 했죠. 화면에. 어, 이런 내용들을 좀 한번 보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음, 어, 교재는 이제 어떤 순서에 의해서, 어, 좀 저 교재를, 어, 쓰다 보니까 뭐 이런, 음, 내용이 어, 중간중간에, 에, 나오게 되는 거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의제매입세 공제와 관련된 부분도 뭐 백팔십사 페이지 뭐 이 정도의, 에, 체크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 어, 어, 내역을 수집을 해보고 어떻게, 어, 활용을 하는지, 이것도 굉장히 고된 일, 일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홈택스의, 에, 사업용 신용카드, 법인카드 내역이 있다라고 하면, 어, 이 사업용 원클릭, 어, 저기 원클릭 택스, 어, 의 사업용 신용카드 이쪽으로, 어, 들어가시면, 어, 신용카드 불러오기, 에, 뭐 이런, 음, 그 클릭하는 데들이 있죠. 그죠? 어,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를 불러오자 라고 하면, 어, 아까, 어, 세금 계산서, 계산서, 어, 불러오듯이, 예, 이렇게, 어, 조회 기간을 설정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유월달, 어, 월별로, 어, 어, 그 저는 유월달 한 달만 조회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이 카드 사용 내역이 많으면, 음, 이 전표 처리하기 만만치 않습니다. 이런 데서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조회를 해서 끌어온, 스크래핑 해서 가지고 온 자료, 이런 자료들을 빨리, 에, 될 수 있으면, 음, 처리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안을 해보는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아, 끌어온 내용들을 보면 어때요? 지금 다 상품으로 끌어와졌습니다. 그죠? 어, 상품으로, 어, 상품으로 끌어와진 결과고, 어, 보면 공제 가로 확대를 하면 이게 화면이 커질까요? 어, 음, 가로 축소로 해서 어, 하시죠. 자, 아, 카드사별로 이렇게 수치가 쭉 됐고요. 어, 기본적으로 계정 과목 상품으로 어, 설정이 되어 있네요. 그죠? 어, 그리고 어, 가맹점들의 어떤 정보들도 어, 주어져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공제 대상이냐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을 어, 홈택스에서는 불공제로 한 겁니다. 홈택스에서 이거 공제로 한 거고요. 어, 이게 어, 그대로 갈 거냐 아닐 거냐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그 거래처 담당자들의 지출 내역들을 어, 보면서 어, 거래처 담당자들한테 담당자들이 있으면 선택해 달라고 요청을 하는 게 가장 어, 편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신용카드 같은 경우 엑셀로 업로드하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겠네요. 음, 거래처에서 이제 엑셀 그 어, 홈택스에서 어, 엑셀로 다운 받아 가지고 그 옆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작업을 할 거 아니에요. 지출 내역 어디에 썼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그거를 어, 그대로 어, 활용을 해서 어, 뭐 엑셀로 업로드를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거래처 담당자가 일일이 확인을 한다라고 하면 그런 방법을 확인을 활용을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래서 공제되는 것들은 카과로 어, 이렇게 에, 회계 처리가 될 겁니다. 음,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어, 뭐 알아서 이렇게 바꾸죠. 뭐 예를 들어서 아 이거는 어, 그 직원들 직원들 회식한 거다. 뭐 예를 들어서 아, 금액이 좀 크네. 에, 어, 홍탁 이런 데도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럼 이건 접대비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 이거 직원들 회식한 거예요. 그러면은 공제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어, 이런 작업들을 어, 여러분들이 해놔야, 해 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작업들이. 예. 우리가 전산으로 어, 스크래핑을 해가지고 쫙 끌어오는 거, 어, 끌어오는 건 좋은데 그 자료를 우리가 가공하고 어, 변경하고 수정을 해야 되는 그러한 작업들이 만만치 않게 시간이 걸린다. 어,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카드 사용량이 많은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아주 힘들겠죠. 그죠? 음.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 이, 에, 그 계정 과목을 뭐 좀 바꿔야 되겠다. 뭐 분개 설정을 일괄 변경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어, 이런 거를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 그 공제 여부를 이쪽에서 수정을 음, 뭐 예를 들어서 거래처별로 sorting을 해가지고 수정을 한다든지, 예, 전표 처리하기 전에 아, 여기서 그 작업을 좀 해 놓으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다 했다라고 하면 어, 전표 처리를 어, 메인 매출 전표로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어, 메인 매출 전표로 어, 보낼 텐데 어, 메인 매출 전표로 보낸다고 하더라도 이 내용들이 이 내용들이 뭐예요? 계정 과목이 다 상품으로 세팅이 돼 있으니까 아, 그것도 바꿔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에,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다 수정을 했다 아, 라고 하면 전표 처리를 한번 해봅니다. 그죠? 어, 저는 이제 보여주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어, 가맹점 등록도 하고 뭐, 어, 카드사 등록도 자동으로 하게 되는, 아주 편하죠. 어, 이런 부분은 편한, 편하다는 얘기죠. 이런 부분이. 근데 본질적인 면에서는 어, 바뀌지가 않는다. 그래서 구십 건은 메인 매출 전표로 전송을 했고요. 나머지 어, 이백십팔 건, 어, 맞네요. 그죠? 어, 이런 것들은 일반 전표로 전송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삼백 건이 넘는 건, 어, 거를 여러분들이 하나씩 어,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맞죠. 맞기는. 예, 그게 쉽지 않다라는 얘기죠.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렇게 하고 메인 매출 전표에 에, 그 전체 조회를 해보면 이게 딱 들어오는 거죠, 지금. 그죠? 어, 그래서 카드 매입 화가로 어, 선택을 해서 이게 지금 어때요? 다 상품으로 어, 회계 처리가 돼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상품이 아닌 음, 공급처별로 뭐 이거는 어, 케이지 이니시스, 뭐 예를 들어서 아, 이거는 소모품 구입한 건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죠? 어, 소모품 구입한 거다라고 어, 거래처에서 이야기를 해주면 전체적으로 어, 선택을 해서 케이지 이니시스 어, 선택을 쫙 해서 코드 변환을 어, 하는 거죠. 뭘로 돼 있어요? 상품으로 돼 있죠. 상품으로 돼 있는 거를 뭘로? 팔삼공으로 어, 바꾸는 겁니다. 어, 이렇게 에, 코드 변환을 하게 되면 어, 이게 소모품비로 바꿔져 있습니다. 어, 뭐 이런 것들, 어, 간식대다 이런 게 바뀌어져야 되잖아요, 코드를. 그죠? 상품으로 돼 있는 거니까. 어, 네이버, 어, 뭐 네이버 파이낸셜 뭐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아, 소모품으로 뭐 구입한 거다라고 하면 어, 전체 선택해 가지고, 그죠? 어, 거래처별로 다이소 뭐 이런 것들이 에, 거래처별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십일 번가 뭐, 어, 우정사업본부, 뭐 택배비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거래처별로 쭉, 어, 그 소팅을 해서 계정 과목을 산정을, 에, 설정을 해야 된다. 이런 작업들이, 에, 시간이, 에, 뭐 그 쉽게 뭐 빨리 걸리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에, 좀 그 과정에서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공급처별로 이렇게 소팅을 하거나, 제일 좋은 거는, 어, 거래처한테, 어, 공제 받을 수 있는, 공제 받는 것들 저, 그 추, 추려서 좀 줘라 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에, 이, 그, 어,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작업하기가 편하겠죠. 근데 현실에서는 그게, 아, 좀 잘 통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긴 합니다. 근데 이제 개인 사업자들이다라고 하면 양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을 거니까. 근데 법인 사업자인데 양도 많은데, 어, 거래처 담당자가 도와주지 않는다. 그런 데들은 이제 기피 대상 거래처죠. 그죠? 음, 그런 데들은 이제 최대한, 어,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업무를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어, 그래서, 어, 어, 백팔십오 페이지에 보면은 맨 밑에 뭐 이런 지출 내역을, 어, 달라고 해서, 어, 하는 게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어, 나름대로 이제, 에, 고려, 고려를 해서 거래처별로 조회도 해보고 뭐, 뭐 이런 식으로 전표 처리를, 어, 하는 과정을 밟아야 된다. 이런 거를 보여드립니다. 자, 하여튼, 어, 세금 계산서하고, 어, 세금 계산서하고, 어, 신용카드, 그죠? 어, 세금 계산서하고 신용카드 관련된, 어, 스크래핑을 좀 해봤고요. 만약에 현금 영수증 매출, 매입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다 불러와지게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기 확정이다라고 하면 매입분, 어, 조회를 해보면 조회 결과가, 어, 나올 수도 있고요. 어, 현금 영수증으로는 매입분이 없네요. 어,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어, 스크래핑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조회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어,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스크래핑을 이쪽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그 저 국세청 홈택스에서 홈택스에서 조회되는 그러한 어, 정보들의 범위를 어, 좀 봤어요. 그죠? 어, 그럴 때 이제 수출 실적 명세서나 내국 신용장, 어, 발급 명세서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육 개월치 에, 그 일 분 일기 확정 신고 때 수출 신고 실적, 수출 실적 명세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어, 우리, 에, 그 거래처의, 음, 그 수출 신고 필증들을 쭉 끌어와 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인증서 등록을 하라는 얘기네요. 그죠? 어, 그러면 제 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증서 등록을 하고, 어, 제 인증서가 등록돼 있다라고 하면, 어, 거래처 수임 동의가 돼 있으니까, 어, 세무사랑을 통해서 이렇게 스크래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거래처, 어, 홈택스에 들어가 가지고 거래처로 조회를 할 수는 있습니다. 어, 그거를, 어, 이 세무사랑 프로그램에서, 어, 좀 스크래핑을 대신 해준다, 이런 취지입니다. 어, 조회했더니 뭐 하나 있네요, 있기는. 어, 이런 경우에 이제, 어, 선적일자 뭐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어, 끌어와진다. 이 거래처는 어디냐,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수출신고 필증 뭐 이런 것들을 참고해 가지고, 어, 그 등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거 있으면은 어때요? 우리가, 어, 재화의 수출로 봐서, 어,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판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내국 신용장, 어, 구매 확인서, 이것도 스크래핑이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일기 확정 신고 때다 라고 하면 홈택스 불러오기, 에, 이 불러오기는 이제 엑셀로 한 거고, 어, 홈택스 불러오기 해서 구매 확인서, 어, 조회 기간 설정을 하고 불러오면, 음, 쭉 불러와지네요. 이렇게. 에, 그래서 이제 뭐 확인을 한다라고 하면, 어, 이렇게 끌어와집니다. 어, 뭐 이런 내용들, 이, 이게 구매 확인서에 의한 재화의 공급인 거잖아요. 영세율이 적용되는 거. 음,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어, 조회를 홈택스를 통해서 스크래핑을 하면 좀 더 우리가 아, 영세율, 어, 과세세금 계산서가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도움이 되죠. 이런 어, 스크래핑 기능을 활용을 하면 어, 좀 더 수월하게 우리가 정보를 파악을 할 수 있는데, 아, 이, 이런 것들을 어, 좀 어느 정도 어, 좀 어, 경력이 좀 인정, 경력을 쌓고 어, 좀 활용을 해본 그러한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수월한데, 처음부터 어, 처음에 입사한 분들 같은 경우는 수출과 관련된 첨부 서류나 관련된 서류들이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이런 걸 활용하기가 쉽지는 않죠. 어, 여튼 이런 음, 스크래핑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에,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걸 강조를 해봅니다. 그래서 뭐 백팔십팔 페이지부터 뭐 이런 식으로 쭉 어, 관련된 내용들을 좀 설명을 하고 있다. 음. 자, 여러분들은 이 그 교재에 나온 그 자료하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여러분들 회사의 에, 자료, 데이터 자료하고는 맞지가 않겠죠. 그죠? 어, 근데 이러한 흐름을 어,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거래처를 어, 스크래핑을 하게 되면 좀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취지에서 여러분들한테 어, 교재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어, 참고할 만한 내용들을 좀 추가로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사례 연습 마지막 어, 음식점 대상으로 한번 어, 전자상거래 관련된 매출 어, 한번 스크래핑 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